이걸 이렇게 체에 내려야 곱고 맛있대. 마요네즈, 메이플 시럽 좀. 오. 빵 하나에만 해줘? 오늘 저희의 아침입니다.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어. 진짜 솔직하게 어때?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?
음, 음, 팔아도 되겠다.
성공이야?
음.
저희 책 팔아서 지금 37,000원 벌었어요. 이걸로 고기 사 먹자. 책을 한 몇 권 정도 번 거지?
한 43권 중에 23권 정도?
딱 반절 정도네.
어, 딱 반. 37,000.
그리고 나머지 판매가 안 된다고 하는 거는 다 폐기를 부탁드렸습니다.
이게 근데 책을 좀 보는 것도 보는 건데 잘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.
맞아.
이게 그러니까 곰팡이가 좀 쓰여 있다던가 어디가 좀 찢어져 있다던가 이런 게 어디 구겨져 있고 막 이러니까 어, 돈 더 받을 수 있어.
되게 속상했지? 맞아. <laughs>
아니, 삼겹살 1인분 더 시키자.
와, 구름이 진짜 너무 예뻐.
너무 이쁘지요.
이거 요즘 엄청 하늘 엄청 많이 쳐다보게 된다니까?
난 그래서 몇 번 넘어져.
바르게 살면 미래가 보인다. 맞는 말 같아.
응. 너무 좋아하는 거.
근데 여기 주문을 안 했는데 그냥 바로 갖다 주셨어.
하나밖에 없잖아.
그러니까.
응.
그 메뉴가 그거 해장국 하나밖에 없어.
음.
<laughs> 괜찮아?
맛있어, 맛있어. 진해.
<laughs>
어때?
여보가 먹는 거 보면은 내가 배불러.
Good. 여기서 보면
웨딩 촬영하나 봐. 메이플 먹을지 시나몬 먹을지 고민이야.
메이플 먹고 싶어? 시나몬도 맛있겠네. 맛있어?
조금 달라. 시나몬이 훨씬 맛있다.
맛있네.
와플을 2개 살 걸 그랬어.
난 딱 좋은데?
내가 모자라. 마치 약간 착시현상 같은.
어.
왜 이렇게 만들었을까?
너무 진짜 예쁘긴 하다.
여기 있다. 어.
이건 정말 내 스타일이야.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.
과연 그녀는 뭐가 마음에 들 것인가? 너무 이쁘다 그거. 그것도 이쁘고.
닭공기. 근데 아니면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아니면 이 색깔. 이거 두 개를 사기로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사실은 나 전시 볼 때 되게 가까이에서 되게 관찰하면서 본단 말이야. 막 작가가 어떤 디테일을 살렸고, 그다음에 이게 막 무슨 의미이고 해석일까 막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자세히 보다가 아까 그 사과 그림 이렇게 있는데 그걸 되게 멀리서 봤는데 멀리서 작품을 보니까는 뭔가 또 감정이 좀 다르더라고 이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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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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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 나름의, 어,
아, 이게 때로는 가까이서 봐야 될 것들이 있고 또 때로는 한 발자국 좀 떨어져서 멀리서 봐야 되는 것들이 있구나.
응. 나무보다 숲을 봐라.
때론 그렇고 또
때론, 때론 그게 어, 더 그 작품을 더 빛나게 하는 요소일 수도 있다는 거지.
맞아. 그러니까 그것도 어쩌면 그게 나라고 생각하면 자꾸 요 코앞에 있는 것만 또 바라보는 게 아니고 때론 좀 객관성을 가지고 좀 멀리서 나를 조금 볼 필요가 있겠구나.
음.
아까 나는 그 무슨 그 전시를 보는데 그냥 이렇게 선이 연결돼 있어. 이 선의 끝은 어딜까? 그냥 계속 그런 생각을 내가 하고 있더라고.
음.
그러고 난 다음에 그 작품 그 제목을 보니까 기억의 시선? 생각했던 약간 그런 주제였던 거야.
어.
그래서 뭔가 갑자기 희열이 좀 <laughs> 이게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아, 이 자체로 그냥 생각했더니 그런 의도인 작품이었다.
아, 그렇.
그래서 너무 즐거웠어.
재밌었어.
은행. 밟으면 죽음이야, 진짜. 밟으면 못 들어와, 집에.
그림이다.
어.
와.
귀여워.
Long since I felt you by my side. Hold on, the days feel half as light as they once did. Oh, I found it hard to see. Can't take the leaves back to the tree where they waited. But it on.